나의 직무 분석. 스텝 1. 나에게 알맞은 직무 찾기. YAT 검사를 통해 나의 직업 흥미와 진로 적성을 파악해본 결과 예술창작과 경영관리 분야에 흥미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 영남대 진로취업센터에서 상담을 실시한 결과 취업보다 경험에 관심이 높은 상태이므로 관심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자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외국어 공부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해 버디 프로그램, 외국어 교육원 교내 어학특강 수강, 전화 및 화상 외국어 수강 등 교내에서 외국어 공부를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YAT 검사와 상담을 통해 예술창작과 경영관리 분야의 경험을 쌓고 이와 관련된 분야로 취업을 하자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예술창작 분야에서 경영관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브랜드 마케터라는 직업을 선택하였습니다. 스텝 2. 구체적인 직무 분야 선택하기.
수많은 의도, 지브리 속 비밀 설계도를 만나다. 현대카드 컬처 프로젝트 11번째 스튜디오 지브리 레이아웃전.
1, 2, 1, 2, 3,
이렇게 현대카드에서 진행한 컬처 프로젝트 전시회를 관람한 경험과 공연, 무용, 연극 등 다양한 영역의 프로젝트에서 진행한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껴 브랜드 마케터 중에서도 현대카드 브랜드 마케터를 선택하였습니다. 스텝 3. 희망 직무 및 업무 수행 내용 알아보기. 브랜드 마케터란 브랜드 소비자 관계를 형성 및 유지하고 브랜드 특성을 마케팅하는 사람으로 IMC 전략 수립, 브랜드 캠페인 운영, SNS 채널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카드의 브랜드 마케터는 어떤 일을 할까요? 스페이스와 관련하여 특정 공간을 구성하고 그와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업 이미지에 대한 브랜딩 활동을 실행합니다. 다음은 직무 인터뷰 살펴보기입니다. 직무 인터뷰는 전화 인터뷰 형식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카드 브랜드 본부 culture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는 손승혜 과장입니다.
브랜드 마케팅 중에서도 콘텐츠 마케팅을 맡고 계신다고 알고 있는데 콘텐츠 마케팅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가요?
콘텐츠 마케팅은 다양한 콘텐츠에 대해 대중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할지 콘셉트를 잡고 실행에 옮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브랜드 마케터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공연, 전시, 무용, 연극 등 다양한 영역에서 문화 아이콘을 선정해 소개하는 역할로 제작에서 배급까지 전 단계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나요?
저는 슈퍼콘서트를 담당하고 있어서 콘서트를 기획하고 섭외하는 것부터 사전 마케팅과 행사 현장 조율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업무 난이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업무 강도가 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밤새 일하는 편은 아니고 또 야근 강요와 휴가를 쓸 때 눈치를 주는 것 또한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로 어느 장소에서 업무를 수행하시나요?
슈퍼콘서트를 기획하고 발표를 준비하는 시기에는 주로 내근을 하고 콘서트 기간에는 현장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업무 파트너에는 누가 있나요?
국내로는 공연 기획사와 전시 기획사 등이 있고 해외에서는 구체적으로 뉴욕 현대미술관, 테이트 모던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카드 브랜드 마케터라는 직업을 추천하고 싶은 대상이 있을까요?
저는 광고, 이벤트, 커뮤니케이션 업무에 관심이 있고 브랜드 매니저나 상품 마케터가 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스텝 4. 필요 역량 및 계획. 마지막으로 브랜드 마케터의 필요 역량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브랜드 본부에는 뻔한 사람이 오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훌륭한 브랜드 마케터가 되기 위해서는 뚜렷한 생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 남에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계획. 첫 번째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팀별로 진행하는 대외 활동과 공모전에 참여하고 교내 버디 프로그램, 학교 연계 인턴 프로그램에 참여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트렌드 및 고객 니즈 파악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서 구글 애널리틱스 자격증을 취득하고 다양한 해외 경험을 할 생각입니다. 세 번째로 국내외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업을 위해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 공인 어학 능력 시험 점수를 취득하고 외교원 전화 외국어를 수강하고 다양한 해외 경험 등을 통해 언어 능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네 번째로 문화예술 분야의 전문 지식 함양을 위해 지속적인 전시회 및 공연 관람 활동을 진행하고 관련 블로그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의성 고취를 위한 꾸준한 독서 활동도 진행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저는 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해 다양한 노력과 경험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 경영학과 21학번 손유진의 직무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